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아주 혼란스럽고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또 단순하게 정리하고 싶어도 세상은 정말 다양하고 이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을 이 변하면 변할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의도적으로 더 긴급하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지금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시대가 비상사태다라고 선포하고 싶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에도 이 비상사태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고 초대교회는 비상사태를 직감하고 총동원을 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예수의 제자들이 마음을 같이 하고 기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빈자리가 채워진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불세례가 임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성도들이 총동원해서 예배를 통해서 빈자리를 채우고 성령 세례를 받는 은혜의 자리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 세례를 받고 권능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 받고 이 세상이 정말 비상사태처럼 긴박하게 돌아가고 어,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성령 세례 받아서 권능을 받아서 여러분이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만남으로 여러분들이 컬컬한 심령이 회복되고 성령 세례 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하고 그리고 정밀해서 마치 외과적인 수술을 하는 것 같은 그러한 말씀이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 속을 꿰뚫는데 혼과 영, 관절과 골수를 갈라내는 아주 정밀한 외과적인 수술의 역할이 바로 성경 말씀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만날 때 우리는 그분의 하나님의 눈앞에 모든 것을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 때는 마치 수술을 하는 사람이 모든 속에 있는 것이 다 드러나는 것처럼 오늘 혼과 영입니다. 이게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 혼과 영적인 것도 드러나고, 관절과 골수는 여러분의 육체의 관절 골수는 아주 깊은 부분에 보이지 않는 그런 아주 깊은 부분인데 그 부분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찔러 쪼개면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마찬가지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존재가 하나님 말씀을 만날 때 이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는 것을 고백하는 예배 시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십사 절을 보니까 십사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있으니 그랬어요. 대제사장, 큰 대제사장이 등장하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너무너무도 연약하니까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 아니라, 체휼이라는 건 동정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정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는 것은 동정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그 대제사장을 등장을 하는데 그분들은, 그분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를 다 체험했어요. 우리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고달프고 연약한지를 이 대제사장인 예수님이 직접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분은 채찍을 맞으시고 그 십자가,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시고 못 박히시고 창에 찔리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면서 그 온갖 고통을 다 당하고 우리 육체, 우리, 우리와 같이 육체를 입으시고 그것을 다 경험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대제사장을 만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뭘 하시느냐면 중보자 역할을 하신다는 거예요. 중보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중보자.
중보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정을 다 아시는 거예요. 대신 말씀을 전할 때 그, 그거를 체험하지 경험하지 못하면 제대로 전할 수가 없어요. 내가 경험하면 그 경험한 것을 그대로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경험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즉 우리가 용서와 자비를 입었으므로 우리가 그 죄를 용서받고 그리고 자비를 받았으므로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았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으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은혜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시간에 은혜 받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권세를 가지고 당연히 담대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이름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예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내 이름을 죽이는 거예요. 나의 존재를 깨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예수 이름으로. 이제부터 나의 옛, 옛 피조, 옛 것은 다 없어지고 보라 이전 것은 사라가, 사라졌으니 새로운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존재로, 즉 예수 이름으로가 바로 새로운 존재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새로운 존재가 됐다니까 내가 이, 이전에 어떤 뭐 이런 부분이 완전히 달라진 나 존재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개과천선이라는 것이 쉽습니까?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해도 또 살다 보면 나의 옛 자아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완전히 새 사람이 됐다고 우리가 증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새로운 피조물은 뭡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내 이름은 이제 내 꺼내놓지 마세요. 나의 존재는 이제 꺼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연약하기 때문에 또다시 또다시 잘못을 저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슨 일이든 내 마음의 결단은 예수 이름으로, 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예수 이름을 드러내는 삶, 나를, 나, 나를 존귀하게 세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 이름으로 사는 것을, 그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 앞에 담대히 보좌 앞에 나오는 것은 바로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의 중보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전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이하를 보면 믿음 생활에서 조심하라는 경계의 말씀이 있습니다. 교인들 중에 믿지 않는 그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교인들 중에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 하면은 그냥 다 선한 사람으로 우리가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교회 다니는 사람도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악한 마음을 이 깨트리지 않고 자기 존재를 막 부각하려고 자기가 교만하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악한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을 떠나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그 악한 마음을 그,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기 위해서는 매일 서로 권면하고 죄의 유혹에 빠지지 말고 또 완고하게, 사람이 완고하면 안 돼요. 교, 이 고집을 피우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남자가 뭐 고집도 있어야지 그렇게 얘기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한번 따라 하나님 앞에서는 예수 이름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완고한 거, 고집 있는 거, 교만 있는 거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손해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자아를 깨트리고 나의 교만을 깨트리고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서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 믿는 그 처음 믿음을, 그 확신을 끝까지 갖고 있으면, 끝까지 갖고 있으면 그러면 그리스도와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다는 것은 내가 예수를 만났던 그 첫 믿음을 끝까지 갖고 가는 거예요. 끝까지. 그 끝까지 갖고 가는 방법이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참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생활은, 우리, 우리 삶은 마치 마라톤 경주와 같아요. 마라톤 경주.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예요. 이, 이, 이거를 완주를 하다면 심장에서 피가 끓어요. 이 심장에서 피가 끓는 거예요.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가 아니라 막 터질 정도로 이 피가 끓는 거예요. 그런데 이 뜨거운 피가 온몸의 핏줄을 다 다닙니다. 그런데 이 마라톤 선수는 이 뜨거움을 조절하면서 달리는 선수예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동안 피가 막 끓는데 이걸 조절을 해야 돼. 갑자기 확 끓어버리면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절합니다. 그것을 조절하면서 달리는 이 마라토너가 얼마나 대단해요. 우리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 이름이 드러나게 되면 나는 하나님과 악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조절을 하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내가 담대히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신앙의 사람들을 이 달리는 사람의 비유를 했어요. 로마 경기장에서, 로마 경기장에서 이 달려가는 이 운동선수를 바라보면서 그 목표를 향해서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서 달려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것이 바로 신앙의 모습이다. 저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의 자세다. 이렇게 깨닫고서 가르쳤습니다. 목적지를 향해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달리는 그 모습을 우리 신앙의 사람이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나는 십자가와 부활만 자랑하겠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갈 때에 힘들고 어려운 길이 생깁니다. 가정에서는 평화가 아니라 전쟁과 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형제와 형제, 자매와 자매, 부모와 자식 간에 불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바라고 화해를 바라는데 실제의 삶은 전쟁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께서도 내가 평화를 주려고 왔느냐, 검을 주려고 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셨지만 우리 실제의 삶은 전쟁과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라톤 경주를 하고 있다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큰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인내를 가지고 달려갈 길을 달려나가야 돼요. 마라톤 경주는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 뜨거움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한 개를 나누면서 나누면서 끝까지 달려나가는 것이 바로 마라톤 경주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하셨어요. 할례는 이 고대 근동의 모든 인근 주변 이 부족들이 다 행하는 의식이에요. 전통 의식이에요. 누구나 하는 그 할례가 아브라함에게는 아주 특별한 의식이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순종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특별하지 않는 그 할례 의식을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특별한 순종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삶은 바로 언약의 삶이 되고 열국의 아버지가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고통과 갈등 그리고 고독이 따릅니다. 평화보다는 전쟁이 더 많습니다. 형통함보다는 장애물이 더 많아요. 그런데 그 삶이 여러분 자신에게만 아주 특별하게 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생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아요. 다른 교인도 그렇게 살고 또 믿지 않는 이 비크리스찬들도 그렇게 살아요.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그 할례를 명령한 것을 특별한 순종을 통해서 특별하게 언약을 받은 것처럼 우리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이 부분 부분들을 하나님이 계획 안에서 내가 이, 이 삶을 산다고 고백할 때, 그 힘든 부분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고백할 때, 그것은 바로 특별한 순종이고 그것은 바로 특별한 믿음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중보자로 우리를 만나주세요. 우리가 순종하고 충실하게 믿음과 인내와 희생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헌신을 해야 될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이 말씀을 만나야 될까? 그 말씀을 오늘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커팅하는 말씀이라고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커팅하는 말씀. 커팅이라는 건 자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자른다고 했어요. 잘라낸다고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칼을 잘 사용하는 건 뭐예요? 이 칼을 잘못하면 손, 손에 피가 나요. 그런데 이 칼을 잘 다루면 어떻게 됩니까? 칼을 잘 다루게 되면 요리를 하는 거예요. 요리. 요리를 해서 맛있는 음식이 나와요. 칼을 잘 다루면 조각을 해서 예술품이 나오는 거예요. 또 칼을 잘 다루면 병든 환자를 이 수술을 해서 치료하고 회복하는 그러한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 자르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문가들이 요리하거나 예술 작품이 이 걸작품을 만드는 것을 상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만날 때에 우리 삶이 예술적으로 위대한 그러한 작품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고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기 때문에 사람의 속, 혼과 영, 관절과 골수를 찌르고 가르고 해부해서 이 마음에 품은 모든 생각을 다 드러낸다는 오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책을 아주 두꺼운 책으로 보고 한 번 읽기가 아주 힘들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두터운 책을 어떻게 읽냐고, 읽은 사람도 있냐고. 교회 다니면서도 내가 성경 일독 했나? 여기 여기 부분 부분 읽어가지고 합치마마 일독했을 거예요. 아주 이 성경을 아주 읽기 힘든 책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성경이야말로 인간의 마음의 핵심을 절단하는 커팅하는 말씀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마음의 핵심을 절단하고 그 아름다움과 그 망가진 모습까지도 모두 폭로하고, 이 커팅을, 성경은 커팅을 하기 때문에 우리 속에 선한 마음이 있고 아름다운 마음이 있으면 그것을 드러나게 한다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빛처럼 어둠을 다 환하게 비치는 것을 드러나게 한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런데 어두운 것까지도 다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추악한 일체의 것들을 제거하는 것이 바로 커팅하는 말씀, 자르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들이 복음에 대해서 믿음으로 떨어져 나갈 그 위험에서 구하는 메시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중보하시고 육신이 된 말씀으로서 우리를 만나주셔서 우리의 가장 깊은 부분까지도 날카롭고 정확하게 노출시키셔서 드러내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야 돼요. 여러분, 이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요. 요즘은 이 성경 갖고 다니지도 않죠. 그죠? 다 쏘는데 뭐 들고 다니지도 않지. 옛날에는 성경을 가슴, 그죠? 성경책, 이게, 이게 너무 무거워. 성경책을 다 이렇게. 근데 심장을 가까이 갖고 다녔어요. 성경 안에 쓰여진 이 활자, 잉크, 이 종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거룩한 도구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이 선한 도구로 여러분들이 부름을 받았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책임을 맡은 자들. 세상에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어요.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의 천국을 세우기 위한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예요. 주의 종들이 강대상에서 설교, 설교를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도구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존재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활자체, 잉크, 이 종이는 아주 거룩한 도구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거룩한 도구로 만났을 때 성령께서, 성령께서 이 성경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진지하게 대하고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진지하게 적용할 때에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예술품처럼 만드시고, 할렐루야, 우리를 위대하게 존귀하게 세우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이 자르는 커팅하는 말씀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삶이 위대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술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다차원적인 말씀입니다. 다차원적인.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 성경은 자르는 칼인데 그냥 한쪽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양쪽 날이 있다고 했어요. 우리 축구 선수도 이 공격수가 있고 수비수가 있는데 멀티 선수가 있어요. 이 멀티 선수는 공격도 하기도 하고 수비도 잘해요. 그래서 이 감독은 이 멀티 선수를 아주 귀한 자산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다차원적인 그런 말씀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한쪽은 전투에서 상대방을 찌릅니다. 무찌르는 칼이 되고, 또 한쪽은, 한쪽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사용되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한가운데를 이리저리 이리저리 움직이는 거예요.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한쪽 부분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양쪽을 다 멀티로 다차원적으로 역사하시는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위대하신 예, 위대한 예술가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눈앞에 우리 모든 것을 다 벌거숭이로 드러나도록, 우리를 벌거숭이로 드러나도록 여러분을 다차원적인 방식으로 해부하고, 그래서 절단할 것을 절단하고 없앨 것을 없애버리고, 그리고 다시 편집해서 다시 편집해서 위대한 예술품으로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만나려면, 이 다차원적인 말씀을 만나려면 우리는 준비할 게 있어요. 그 준비하는 자세는 바로 인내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인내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만날 때 바로 뭐 그냥 그 성격이 급해가지고 바로 내가 무슨 뭐 삶이 확 변하고 뭐 그냥 답답한 게 갑자기 확 풀리고 이게 아니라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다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다차원적인 말씀을 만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을 만날 때 편애하기 때문에 편애. 편애가 뭐예요? 아, 성경에 보니까 이 축복의 말씀, 꿀맛 같은 말씀이 있어요. 그것만 줄쳐요. 그것만, 요건 내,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다. 저주하고 징계하고 하나님 야단치는 말씀, 아, 이거는 나, 나하고 상관있는 말이 아니라 이거는 우리 신랑하고 상당, 해당되고 이거는 나, 나하고 사이 안 좋은 너 아무개가 해당되고 이렇게 편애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말씀을 만날 때 어떻게 만나야 돼요? 다차원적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편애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야단도 맞을 줄 알아야지. 칭찬만 받으려고 그러고 격려만 받으려고 그러면 되겠어요? 그러면 사람이 외고, 외, 외골수가 되는 거예요. 누가 조그만 소리만 해도 그냥 견딜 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야단도 좀 맞고 그랬을 때 이 나이가 들어서 누가 무슨 안 좋은 소리를 해도 이 한 귀로 넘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할 때 야단치는 말씀이 있으면 아멘 하면서 받아들였어요. 그럼 그 말씀이 양날 가진 검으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나의 연약한 부분을 잘라내시고 다시 편집하고 강건하게 새로운 피조물로 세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다 받아들여야 돼요. 다. 다차원적인 말씀으로 성경을 만나시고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말씀을 만나셔서 풍성한 기쁨을 누리시고 또한 고통스러운 말씀 앞에서도 여러분들이 치유와 그리고 회복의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육신이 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육신이 된 말씀으로 만나야 돼요. 성육신 말씀, 즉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통해 예수님 만나세요. 예수님, 나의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로 가십니까? 바로 성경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바로 육신이 된 이 말씀이라는 그 렌즈를 가지고 이 성경을 만날 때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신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있고 활동적인 말씀의 검을 그 안에서 휘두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북이 크리스천이라는 얘기 있어요. 거북이 크리스천. 이 새는요, 구 일 동안 먹지 않아도 산대요. 사람은 십이 일 동안이래요. 물론 사십 일 금식한 사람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사람은 십이 일 동안은 먹지 않고도 살 수 있대요. 개는 이십 일 동안, 거북이는 오백 일 동안 먹지 않고도 살 수 있대요. 뱀은 팔백 일 동안 먹지 않아도 견디고, 곤충들은 심지어 천이백 일 동안, 한 삼 년 동안 먹지 않아도 생존한다는 거예요, 곤충은. 그런데 왜 거북이 신자는 뭐냐? 하나님 말씀을 일 년 내내 먹지 않고 사는 사람. 일 년에 오백 일이니까 오백 일 동안 하나님 말씀이 없이도 살아가는 신자들을 거북이 신자라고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나이가 이렇게 들면 금식하는 것도 이게 좀 자제해야 돼요. 이게 젊은 사람들은 이제 금식도 하지만, 지난번에 목사님들 이제 모였는데 다 육십 넘은 목사님들이 아, 요즘 금식하려면 너무 힘들어. 밥 한 끼 어떻게 금식해? 뭐 이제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음식을 먹지 못해도 이 기운이 없고 사람이 잘 안 보이고 핑핑 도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 사는 사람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기적이죠, 기적. 그래도 사는 거 보면. 매일매일 말씀을 먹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이 된 말씀을 날마다 먹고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예배가 이 치열한 삶이 전쟁터와 같은 이 세상에서 비상사태라고 준비하면서 우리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고 공급하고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그런 모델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세요라고 간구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중보 기도하시는 그것을 체험하시고, 그리고 꿀보다도 달콤한 하나님 말씀을 만남으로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통해서 풍성한 감사의 은혜를 체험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체험함으로 성령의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